안녕하세요. 책 읽는 문학관 여원입니다 콧등에서 턱에서 땀이 물 흐르듯 떨어지는 뜨거운 날, 마치 땅을 파는 두더지처럼 조 박고 랑에 쭉 늘어 박혀서 머리를 숙이고 기어가며 농군들이 품앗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밭의 주인인 덕만이는 불안합니다. 고작해야 잎사의 석섬, 보리, 콩두 돼. 나눠 먹기도 못 되는 형편없는 소출을 내는 밭이지요. 게다가 본디 밭도 아니었고 여름날 오고 가는 농군이 쉬던 정자터에 지주가 무리를 해서 가라 소작을 놓은 것인데요. 친구들은 이 밭에 침을 뱉어가며 비난합니다. 항고랑을 마치고 쉬고 있는데 뚜건달 뭉태가 병에 술을 가지고 다니면서 파는 들병이가 왔다는 귀가 번쩍 뛰이는 소식을 전하는데요. 덕만이는 뭉태에게 들병이에게 장가 좀 보내주면 한턱 내겠다고 하지요. 노총각 덕만이의 장가 프로젝트가 과연 계획한 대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작가 특유의 해학적 정서가 돋보이는 우픈 작품입니다. 김유정 작가의 총각과 맹꽁이 여운의 목소리로 들어보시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풍각과 맹꽁이 김유정 임미피 비를 바라나 오늘도 그렇다 풀잎은 먼지가 보약해 나풀거린다 말뚱한 하늘에는 불더미 같은 해가 눈을 크게 떴다 땅은 달아서 뜨거운 김을 턱 밑에다 풍긴다. 호미를 옮겨 찍을 적마다 무더운 숨을 헉헉 뿜는다. 가물의 조이픈 앤생이다. 가끔 엎드려 김매는 이에 코며 눈퉁이를 찌른다. 호미는 튕겨지며 쨍소리를 때때로 낸다. 곳곳이 박힌 돌이다. 예사 바치면 한번 찍어 넘길 걸 서너 번안 하면 흙이 일지 않는다. 콧등에서 턱에서 땀은 물 흐르듯 떨어지며 호미자루를 적시고 또 흙에 스민다. 그들은 묵묵하였다. 조박고랑에 쭉 늘어 박혀서 머리를 숙이고 기어갈 뿐이다. 마치 땅을 파는 두더지처럼. 입을 벌리면 땀한 방울이 더 흐를 것을 염려합니다. 그러자 어디서 말을 붙인다. 아 뜨거! 돌을 좀 밟았다가 혼났네. <laughs> 이놈의 것도 받치라고 도지를 받아 저먹나? <laughs> 이제는 죽어도 너와는 부맛이 안 한다. 하고 한 친구가 열을 내더니 <laughs> 씨값으로 일랑이나 만들자고 돌을 줘버려라. <laughs> 아, 아, 이나마 없으면 먹을 게 있어야지. 덕만이는 불안스러웠다. 호미를 놓고 옷깃으로 턱을 흘른다 그리고 그 편으로 물끄러미 고개를 돌린다. 가혹한 도지다. 잎살 석섬 보리 콩두 대의 소출은 근근 대섬. 나눠 먹기도 못 된다. 본디 밭이 아니다. 고목 느티나무 그늘에 가리어 여름날 오고 가는 농군이 쉬던 정자터이다. 그것을 지주가 무리로 갈아 도지를 놓아 먹는다. 콩을 심으면 잎나기가 고작이어 대부분이 열리지를 않는 것이었다. 친구들은 일상 덕만이가 사람이 병신스러워하고 이 밭을 침뱉어 비난하였다. 그러나 덕만이는 오히려 안 되는 콩을 탓할 뿐, 올해는 조로 바꿔 심은 것이었다. 좀 쉬어서들 하세. <laughs> 한 고랑을 마치고 덕만이는 밭두둑에서 고목계로 온다. 뒤묻어 땀바가지들이 옹기종기 모여든다. 돌 위에 한참 앉아 쉬더니 겨우 생기가 좀 돌았다. 곰방대들을 꺼내문다. 혹은 대를 들고 담배 한대 달라고 돌아치며 수선을 부린다. 아이고, 이 폭풍이 분해. 올농사또허하나보다 여러 눈이 일제히 말하는 시선을 더듬는다. 바람의 아른거리는 저편 거친들의 파란 변잎을 이윽히 바라보았다. 염려스러이. 젊은 상투는 무척 시장하였다. 따로 떨어져 쭈그리고 앉았다. 고개를 푹 기울이고는 불평이 요만이 아니다. 에휴, 이 재미 붙을, 배고파 일 못하겠네. 아이고, 이 허기져 죽겠는걸. 이 허리가 착까부러지는구나 옆에서 받는다. 에휴, 이뒤 땀을 흘리고 애누리 없이 일할 수 있나? 지능이 아니라 지할라비가 온대도. 하고 또 내더니 아무도 대답이 없음에개조도 없는 놈에게 호포는 올려도 곁들이만 안 먹으면 산담 그래. 어조를 높여 일동에게 맞장을 청한다. 너는 그래도 괜찮아. 덕만이가 다 호포를 내려고. 두건달뭉태는 <laughs> 콧살을 찡긋이 비웃으며 바라본다. 내나, 내가, 촌뜨기들이 떠들어 못하리. 그보다. 여보게들, 오늘 참, 이 들병이 온 것을 아나? <laughs> 이 말에 나이 찬 총각들은 귀가 번쩍 뛰었다. 기쁜 소식이다. 그 입을 뻔히 쳐다보며 뒷말을 기다린다. 반갑기도 하려니와 한편으로는 의아하였다. 한참 바쁜 농시방극에 뭘 바라고 오느냐고 다 같은 질문이다. 그것은 들은 채만 채. 뭉태는 나무에 비스듬히 잡빠져서 하늘로 눈만 껌뻑인다. 그리고 홀로 침이 말라 칭찬이다. 이 말값고 살집 좋아라 내려 씹어도 비린내도 없을 걸. 이 제일 그 볼기짝 두두룩한 것이. <laughs> 어, 나이는. 스을 둘. 한창 폈더라. <laughs> 논팽이 있떠 예제서 슬근슬근 죄어들며 묻는다. 없어. 남편을 잃고서 홧김에 들병으로 돌아다니는 판이라네. <laughs> 그럼 많이 돌아 먹었구먼. <laughs> 뭘? 나이를 봐야지 숙백이더라 예, 좋구나. 그한잔 먹어보자. <laughs> 이쪽 저쪽서 수근거린다. 풍년이나 만난 듯이 야단들이다. 한 구석에 앉았던 덕만이가 일어서 오더니 뭉태를 꼭 찍어간다. 느티나무 뒤로 와서, 성님, 남편 없수? 그럼 정말이지. 나좀장가들여주 한턱 내리다. 뭉태이 눈치를 훑는다. 의형이라 못할 말 없겠지만 그래도 어쩐지 얼굴이 후끈하였다. <laughs> 염려 말게. 그러나 돈이 좀될걸 개울 건너서 덕만 어머니가 온다. 점심 광주리를 이고 더워서 허덕인다. 농군들은 일어서 소리치며 법석이다. 호미자루를 뽑아 호미 등에다 길 군악을 치는 놈도 있다. <laughs> 점심, 점심이다. 먹어야 산다. <laughs> 저녁이 들자 바람은 산들거린다. 뭉태는 제집 바깥들에 보리짚을 깔고 앉아서 동무 오기를 고대하였다. 정만이가 제일 먼저 불이 낫게 내달았다. 뭉태 옆에 와 궁둥이를 내려놓으며 좀 머뭇거리더니…… 아까 말이 싫도유…… 꼭 장가 좀들어줘겨유 아, 아, 글쎄, 나만 믿어. 설사 자네에게 거짓말하겠나. 성님만 믿어…… 꼭…… 해적여유? <laughs> 하고 다지고. <laughs> 내내닭 팔거든. 호미 씻은 날 단단히 한턱 가리다. <laughs> 하고 또한번 굳게 다진다. 낮에 귀띔해 왔던 젊은 측들이 하나둘 모인다. 약속대로 고스란히 여섯이 되었다. 모두들 일어서서 한 덩어리가 되어 수근거린다. 큰일이나 치러가는 듯 이러자 저러자 의견이 분분하여 끝이 없다. 어떻게 해야 돈이 덜 들까가 문제다. 우리가 막걸리 석대만 사가지고 가자. 그래 계집더러 부으라고. 나중에 얼마간 주면 고만이다. 하니까. 한편에선 그러지 말고 그 집으로 가서 술을 대고 퍼먹자. 그리고 시침이 딱 대고 나오면 하고 우기는 친구도 있다. 그러나 뭉태는 말하였다. 개집을 우리 집으로 부르자. 소주 세병만 가져오래서 잔풀이로 시키는 것이 제일 점잖아. 술값은 각추렴으로 할까 혹은 몇 사람이 술을 맞고 그 나머지는 안주를 할까를 토의할지, 덕만이는 선뜻 대답하였다. 오늘 밤 술값은 내 혼자 전부 물겠다고. 그리고 닭도 한 마리 내겠으니 아무쪼록 힘써 잘해달라고 뭉태에게 다시 당부하였다. 뭉태는 계집을 데리러 거리로 나갔다. 덕만이는 조금도 지체 없이 오라고 경계하였다. 그리고 제 집을 향하여 개울 언덕으로 올라섰다. 산기 슬게 내를 앞두고 놓였다. 방한 칸, 부엌 한 칸, 단두 칸을 돌로 쌓아 올려 이영으로 덮은 집이었다. 식구는 모자뿐, 아들이 일을 나가면 어머니도 따라 일찍 나갔다. 동네로 돌아다니며 일자리를 찾았다. 그리고 온종일 방아 품을 팔아 밥을 얻었다가 아들을 먹여 재우는 것이 그들의 살림이었다. 딸은 선체를 바꿔놓았다. 아들 장가 드릴 예정이던 것이 빗구멍 갚기에 신압으로 녹여버리고, 그까지 며느리쯤은 시시하다요. 하고 남들에게는 거틀거리지만, 언제나 돈이 있어 며느리를 좀 보나. 돌아서 자탄을 맞이 않는 터이다. 반드시 장가는 들어야 한다. 덕만이는 언덕 밑에다 신을 벗었다. 그리고 큰 몸집을 사리어 사뿐사뿐 집에 들어섰다. 방문이 벌떡 나가 떨어지고 집안이 횡하다. 어머니는 자는 모양. 닭장문을 조심해 열었다. 손을 집어 넣어 손이 닿는 대로 허구리 깨를 슬슬 긁어 주었다. 팔아서 등걸 잔방에 해 입는다는 달기였다. 한 손이 재빠르게 모가지를 움켜잡자 다른 손이 날개죽지를 움키려 할지 그만 빛났다. 한 놈이 풍기니까 문놈이 푸드득하며 대구 골골거린다. 벼랑간이 망할려네 시부로난 놈의 고양이 하고 죄박는 듯이 방에서 튀어나오는 기색이더니 다 쫓았어요. 염려 말고 주무셔요. 하니까 닭장 문좀꼭 열거라. 소리뿐으로 다시 조용하다. 그는 무거운 숨을 돌렸다. 닭을 옆에 감추고 나는 듯 튀어나왔다. 그리고 뭉태 집으로 내다르며 그의 머리에 공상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뭉태가 예쁘달 때엔 어지간히 출중한 계집일 게다. 이런 걸 데리고 술장사를 한다면 그 밖에 더큰 수는 없다. 두어에만 자라면 소한 마리쯤은 영락없이 떨어진다. 그리고 아들도 곧 나아야 할 텐데 이게 무엇보다 큰 걱정이었다. 뭉태는 얼간하였다. 들병이를 혼자 껴안고 물리도록 시달린다. 두터운 입술을 일그리며, 요고사, 이 소리 좀 해라! 아리랑, 아리랑! 고개짓으로 계집의 엉덩이를 두드린다. 좁은 봉당이 꽉 찼다. 상하나 희미한 등장을 복판에 두고 취한 얼굴이 청순급게 죄어 앉았다. 다 같이 눈들은 계집에서 떠나지 않는다. 고억에서 벼룩은 들끓으며 등어리 정강이를 대고 뜯어간다. 그러나 긁는 것은 사내의 채통이 아니다. 꼭 참고 제 차지로 개집보기만 눈이 빨게 손꼽는다. 어, 술좀 천천히 붓게요. 어휴, 그럼 일로 밤새요. 없으면 같이는 자지요. <laughs> 계집은 견눈을 주며 생긋 웃어 보인다. 덩달아 맨입이맥 없이 그리고 슬그머니 뻥긋하다. 얼굴 까만 친구가 얼마 벼르다가 담배 한 개를 피어 올린다. 그리고 우격으로 끌어당겨 남포란 듯이 입을 맞춘다. 계집은 예사로 담배를 받아 피고는 생글거린다. 좌중은 벨이 상했다. 양걸련 바람이 시다는 둥, 이왕이면 속곱밑 들고 인심쓰라는 둥, 별별 핀잔이 다 들어온다. 에이, 돌려라, 돌려! 그 혼자만 주무르는 게야? 목이 마르듯 사방에서 소리를 지르며 눈을 지릅 뜬다. 이 서슬에 계집은 일어서서 어디로 갈지를 몰라 술병을 들고 갈판거린다. 덕만이는 따로 떨어져 봉당 끝에 구부리고 앉았다. 애꿎은 담배통만 돌에다 대고 두드린다. 앞만 기다려도 뭉태는 저만 놀뿐 인사를 아니 붙인다. 술은 제가 내려만 계집도 시시한지 눈을 들떠 보지 않는다. 그래 아직까지 말한 마디 못 건네고 홀로 끙끙 앓는다. 봉당 아래 하얀 귀여운 신이 납죽 놓였다 덕만이는 유심히 보았다. 돌아앉아서 남이 혹시 보지는 않나 살핀다. 그리고 퍼들어진 시커먼 흑발에다 그 신을 끼고는 눈을 지그시 감아 보았다. 개집의 신이다. 다시 벗어 제 발에 끼고는 짝없이 기뻐한다. 약물같이 개운한 밤이다. 버들 사이로 달빛은 해맑다. 목이 터지라고 맹꽁이는 노래 부른다. 암수 놈이 의족해 주고받는 사랑의 노래였다. 이 소리를 들음에 불현듯 울화가 터졌다. 여지껏 누르고 눌러오던 총각은 쿠더분한 울분이 모조리 폭발하였다. 에이 하치 못한 인생하고 제 몸을 체크하고 난 뒤. 계집에 앞으로 달려들어 무릎을 꿇었다. 두 손을 공손히 무릎 위에 얹었다. 그 행동이 너무나 쑥스럽고 남다름으로 벗들은 눈이 컸다. 배교는 아까부터 봤으나 인사는 처음 여쭙니다. 하고 죽어가는 음성으로 억지로 입을 뗐다. 그로는 참으로 큰 용기다. 저는 강원도 춘천군 신면 중리 아래 마을에 사는 김덕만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성이 광산 김갑니다두 손을 잡고 비비더니 어머니하고 단 두식구입니다. 하지 못한 사람을 찾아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저는 서른 넷인데도 총각입니다. 개집은 <laughs> 영문을 몰라 어안이 벙벙하다가, <laughs> 고만이 올시다. 하며 이마를 기울여 절하는 것을 볼때 참았던 고개가 절로 돌았다. 그리고 터지려는 웃음을 깨물다 재채기가 터져버렸다. <laughs> 이를테면 인사로군. 뭘 고만이야? 더하지. <laughs> 여기저기서 키키거린다. 그런 인사는 좀 뒀다 하자고 핀잔이 들어온다. 모처럼 한 인사가 실패다. 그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얼굴이 벌개서 고개를 숙인 채 부처가 되었다. 새벽녘이다 다리진이 바깥은 검은 장막이 내렸다. 새 친구는 봉당에 고라떨어졌다. 술에 취한 게 아니라 어찌 짓거렸던지 흥에 취하였다. 뭉태 덕만이 까만 얼굴 세 사람이 마주보며 앉았다. 제가 끔 기회를 엿보나 맘대로 안됨에 속만 탈 뿐이다. 뭉태는 계집의 어깨를 잔뜩 부여잡고 좌우로 흔든다. 실상은 안 취했건만 독단 주정이요 발광이다. 세매같이 쏘다가 계집 귀에다 눈치 빠르게 수근거리곤 그 옆구리를 꾹 찌르고, 아이, 술 취해. 이 소피 좀 보고 음세. 벌떡 일어서 비틀거리며 쌀이 문 밖으로 나간다. 좀 있더니 계집이 마저 오줌 좀 누고 오겠노라고 나가 버린다. 덕만이는 실쭉허니 눈만 둥글린다. 일이 내내 마음에 어그러지고 말았다. 그다지 믿었던 뭉태도 저 놀구멍만 찾을 뿐으로 심심하다. 그리고 오줌은 만드는지 여태들 안 들어온다. 수상한 일이다. 그는 벌떡 일어서 문 밖으로 나왔다. 발밑이 깜깜하다. 더듬어가며 잿간, 낯가리, 나무더미 틈바귀를 샅샅이 내려 뒤졌다. 다시 발길을 돌려 금방이 밥고랑을 뒤지기 시작하였다. 눈에서 불이 난다. 차차 동이 튼다. 젖빛 맑은 하늘이 품을 벌린다. 고운 봉우리, 험상 궂은 봉우리, 이쪽저쪽서 하나 둘 툭툭 붉어진다. 손뼉같은 콩잎은 이슬을 머금고 우거졌다. 스칠 새 없이 다리에 척척 엉기며 물을 뿜는다. 한동안 해가를 하고서 밭 한복판 고랑에 콩잎에 가린 옷자락을 보았다. 다짜고짜로 달려들었다. 그러나 이게 무슨 짓이지요? 아까 뭐라고 말했지요? 하고는 저로도 창피스러워 두억한 거리에서 다리가 멈칫하였다. 의영이라고 믿었던 게 불찰이다. 뭉태는 조금도 거침없었다. 고개도 안 돌리며 이 저리 가! 이왜 사람이 눈치를 못 차리고 저번세야 화를 천둥같이 내지른다. 도리어 몰리니 기가 안 막힐 수 없다. 말문이 막혀 먹먹하다. 그래, 철석같이 장가 들여주마 할 때는 언제유…… 하고 지지 않게 목청을 돋았다. 술값 내슈, 가게요…… 손을 벌릴 때…… 나하고 안 살면 술값 못 내게슈…… 하고는 끝대로 배를 튀겼다. 눈은 눈물이 어리어 야속한 듯이 계집을 쏘았다. 계집은 술 먹고 술값 안 내는 경우가 뭐냐고 중언 부언 떠든다. 나중에는 내가 술 팔러 왔지 당신의 아내가 되러 온 것이 아니라고 좋게 타이르기까지 되었다. 뭉태는 시끄러웠다. 술값은 내가 주마고 계집의 팔을 이끌어 콩포기를 해집고 길로 나가버린다. 시위도 좀 해봤으나 최후의 계획도 틀렸다. 덕만이는 아주 낙담하고 콩밭 복판에 멍하니 서서 그들의 뒷모양만 배웅한다. 개집이 길로 나서자 눈이 빠지게 기다리던 깜둥이 총각이 또 달려든다. 이것을 보니 가슴은 더욱 쓰라렸다. 동무가 빤히 지키고 서 있는데도 끌고 들어가는 그런 행세는 또 없을 게다. 눈물은 급기야 꺼칠한 우수염을 거쳐 발등으로 줄줄 흘렀다. 이집저 집서 일꾼 나오는 것이 멀리 보인다. 연장을 들고 밭으로 논으로 제각기 흩어진다. 아주 활짝 밝았다. 덕만이는 금시로 콩밭을 튀어나왔다. 잿간 옆으로 달려들며 큰 돌멩이를 집어들었다마는 눈을 얼마 감고 있는 동안 단념하였는지 고랑으로 던져버렸다. 주먹으로 눈물을 비비고는 살제도 나는 인전 안살 터이오. 하고 재간을 향하여 소리를 질렀다. 그리고 제 집으로 설렁설렁 언덕을 내려간다. 그러나 맹꽁이는 여전히 소리를 끌어올린다. 골창에서 가장 비웃는 듯이 음충맞게 맹 던지면 꽁하고 간드러지게 받아넘긴다.